진해성이 부산의 겨울밤을 음악으로 물들일 준비를 마쳤습니다. 올해의 마지막을 장식하는 이번 콘서트는 12월 마지막 주말인 3일과 31일 부산 벡스코 제1전시장에서 열립니다. 2023가지 마스터피스 부산이라는 타이틀로 서울과 대구에 이어 부산에서의 공연은 해를 마무리하는 의미 있는 행사가 될 것입니다. 진해성은 이번 공연에서 애순이, 거짓말, 촛불 하나, 하늘색 풍선 등의 인기곡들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공연은 티켓 예매 시작뿐 만에 총 5,000석을 전석 매진시켜 그의 인기를 증명했습니다. 진해성의 세인트 연말총회성 부산 콘서트는 지난 9월 발매한 새 미니앨범 수록곡을 포함한 다양한 인기곡들로 관객들에게 특별한 감동을 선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부산에서의 공연은 진해성에게 특별한 의미를 지닙니다. 그는 무대에서의 열정과 진정성 있는 노래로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준비를 마쳤습니다. 팬들은 진해성의 매력적인 목소리와 무대 매너를 기대하며 이번 콘서트가 그의 음악적 여정에서 또 다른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으로 보고했습니다. 이외에도 부산에서는 나영도, 나윤권, 엄정화 등 다양한 아티스트들의 공연이 예정되어 있어 음악 팬들에게는 더할 나위 없이 풍성한 연말을 선사할 것입니다. 각 아티스트들의 개성과 매력이 넘치는 무대는 부산의 겨울밤을 따뜻하고 활기차게 만들어 줄 것입니다. 진해성의 공연과 더불어 다른 아티스트들의 공연도 많은 관심과 사랑을 받기를 기대합니다. 진해성과 함께하는 이 특별한 겨울밤을 놓치지 마세요.